여러분들, 저희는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, 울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서 이 나라가 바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대한민국이 울고 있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경제가 좋아야 하는데 갈수록 경제는 어렵고 우리 아들, 딸들이 갈 곳이 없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. 취업이 되어야 하는데 서울대를 나온들 하버드 대학을 나온들 무엇합니까? 그저 집에서 놀고 있는 아들, 딸들을 어떻게 하면 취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지금의 대한민국의 저 정부는 기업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우리 아들, 딸들의 취업자리를 갈 수 없게끔 만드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제는 탄핵 정국에 앞장선 그들을 무너뜨리고 이 법조기가 사법이 무너지지 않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투쟁해서 지켜낼 것입니다. 여러분들, 경제가 어려워지는 대한민국이 이 현실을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켜내야 합니다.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오늘은 저희들은 사청대에 가서 박근혜 대통령 육십팔 회 생신을 축하한다고 외치고 왔습니다. 그리고 드루킹 사건의 주범 김경수를 구속된 것을 축하한다고 사청대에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왔습니다. 그렇듯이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 육십팔 회 생신입니다. 여러분들 함께 앞으로 대한민국 지켜주십시오.
자유.